2015학년도 6월 평가원 나형 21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. 문항의 포인트는 나조건을 해석을 잘 하셔서 저기 보이는 n값이 1부터 4까지의 자연수를 대입을 하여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나조건을 해석할 때는 아마도 0분의 0꼴이 나올 건데 저희는 0분의 0꼴은 0 개수에 따라서 문제 해석을 달리 하라 했었죠. 그래서 0개수 구조를 잘 이해해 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저희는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나조건부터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 나조건에 있는 n값 범위가 1부터 4까지의 자연수이기 때문에 n은 1부터 차례대로 대입을 해볼게요. limit x가 1로 가실 때 gx분의 fx가 되고요. 그 값은 0으로 수렴합니다. 그 다음에 2도 마찬가지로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. x2를 넣게 되면 gx분의 fx가 마찬가지로 0이 되겠죠. 그 다음에 3을 대입하셔서 limit x가 3으로 가실 때 gx분의 fx는 계산했을 때 값이 2 곱하기 1이라서 2가 되겠죠. 그 다음 마찬가지로 4도 대입해 주시면 3 곱하기 2니까 6이 되겠죠. 그래서 요 네 가지의 단서를 압축해 놓은 상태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그 이후에 가조건을 해석할 건데 가조건은 G1이 0인 상태죠. 자, 그러면 n은 1일 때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분모가 G1이니까 G1 값은 0으로 수렴한다 했었죠. 그러면 분모가 0 근처 값으로 가니까 분자도 마찬가지로 0 근처로 가야 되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분자 같은 경우는 fx가 x가 1일 때 0으로 가겠죠. 근데 g1은 최소 x-1을 인수로 가지겠죠. 한 개잖아요. 한 개인데 0으로 수렴하려면 fx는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x-1이 두 개인 형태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n은 2로 가실 때 지금 f2 값도 0이 되는 걸 바로 알 수 있겠죠. 왜냐하면 0으로 수렴을 했는데 분모는 0으로 가는지는 모르겠죠. 하지만 분자는 무조건 0으로 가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fx는 x-1제곱에 x-2인 형태로 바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그 다음 그 이후에는 gx식을 따로 만드셔야 되는데 gx식은 아시는 게 x-1밖에 모르죠. 그 이후는 모르는 식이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 세팅을 한 다음에 이제 n에 3과 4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n은 3과 4를 대입해 줍니다. 자, 그래서 3은 대입해 보시면 limit x가 3으로 가실 때 gx는 x-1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분자 같은 경우는 fx니까 x-1의 제곱에 x-2로 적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x-1은 약분해 주시고요. 3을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. 3 대입해 주시면 분자 같은 경우는 2 곱하기 1이니까 2가 되고요. 분모 같은 경우는 3 넣어주시면 9 플러스 3a 플러스 b가 되고 이 값이 2가 되니까 3a 플러스 b는 이제 마이너스 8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. 비슷하게 n에다가 4도 똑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죠. limit x가 4로 가실 때 x-1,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에다가 분자 같은 경우도 똑같이 x-1 제곱에 x-2가 되면서 마찬가지로 x-1 하나 약분하시고요. 그러면 4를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. 그럼 3 곱하기 2니까 6이 되고요. 그 다음 분모 같은 경우는 16 더하기 4a 더하기 b가 되고 이 값은 6이 됐었죠. 그래서 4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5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구한 이 두 개의 식은 연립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연립을 해주시면 되니까 이제 차를 이용해서 차를 구해주시면 a는 마이너스 7이 되고요. B 같은 경우는 계산을 해보시면 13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. 네, 그래서 이제 gx를 저희가 구해주시면 gx는 x-1에다가 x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7x 플러스 13이 되고요. 이제 g5를 구하라고 했죠, 문제에서. 그래서 4 곱하기 25 빼기 35 플러스 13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4 곱하기 3이 돼서 답은 12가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문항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읽어보시고요. 그 나조건에서 저 n 값이 1, 2, 3, 4를 넣는 단서는 이제 단서 조항을 저희가 원래는 이제 1일 때, 2일 때, 3일 때, 4일 때를 이제 다 넣은 식으로 쭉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굉장히 간결해진다. 그래서 문제 길이가 간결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. 그래서 답은 5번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